여러분들이 태극기를 흔들고 구호를 제창하는 것은 불법 집회입니다. 불법 집회를 지속할 경우에는 해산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.
태극기가 우리나라 태극기인데 왜 이걸 들고 법원도 못 가고 헌재도 못 가고 그 어디도 못 가게 하냐고! 이게 말이 돼! 여기가 무슨 북한이냐! 아, 너희들이 이게 지금 무슨 짓 하는 거야?
천천히 저쪽으로. 야, 이게 새끼야!
자, 대저기, 대저기, 경찰 사람이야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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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밀어봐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 경찰이 사람이네 이거.
탄핵한다. 탄핵 각하! 탄핵 각하! 탄핵 각하! 최순실 의견 들어서 인사한 적 없고, 최순실에게 정책 물어본 적 없고, 최순실을 위해서 재단 만든 적 없다. 박 대통령은 다 부정을 했는데 도대체 뭐 가지고 탄핵한단 말입니까? 이거? 저야말로 저희 사무실 이 주 전에 테러 당했습니다. 저희 사무실 지금 그런 판이에요. 그런 판에 제가 뭐 테러 당했다고 집회 안 나옵니까? 테러 당했다고 제가 손석희 조작 그거 표기합니까? 반드시 언론 검찰 특권을 완전히 밟아줘야 됩니다.